안녕하세요, 젤린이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탄수화물의 종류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탄수화물을 아예 먹지 않는 다이어트도 있지만 적정량의 탄수화물을 섭취해주는 식단들도 있는데요. 이때 특히 추천하는 식품들이 GI가 낮은 고구마, 귀리 등등의 탄수화물군이죠. 특히 귀리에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대장의 환경을 개선할 수 있고 항산화 작용도 할 수 있어서 슈퍼푸드로 각광을 받고 있죠. 오늘은 제이제이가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먹는 밥! 이 밥의 종류만 귀리로 바꾸면 어떨지 일주일간 실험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 아이템을 준비하면서 제가 광고주분을 영입했는데요. 요즘 진짜 신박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무려 100% 통귀리로 만든 켈로그의 통귀리밥인데요.
이 실험 콘텐츠를 기획을 하면서 한 가지 조금 걱정됐던 부분이
통귀리밥을 해먹기가 조금 귀찮을 것 같아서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 마침 쉽게 먹을 수 있는 100%짜리 통귀리밥 제품을 찾을 수 있게 되어서 과감하게 광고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일주일간 일반식에서 밥만 바꾸어서 식사를 해볼게요. 먼저 실험에 앞서서 사이즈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나 이제 170이야.
키요?
네.
와우.
170.3. Oh my god. 근육량이 아주 그냥 쪽 빠졌네, 쪽 빠졌어. 오늘은 단백질이랑 반찬이 있는 전통 한식으로 오랜만에 밥을 먹을 건데요. 여기에 밥만 쌀밥 대신에 귀리밥으로 바꿀 건데 요게 통귀리밥 켈로그 제품을 사용해 볼게요. 이게 이제 100% 귀리고 이 중에 5g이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게 잘 들어있어요. 엄마! 엄마도 귀리밥?
아니,
엄마 밥 안 먹어?
아니, 냉면.
엄마는 냉면! 어? 이거 캐나다산이네? 캐나다산이네? 이 안에 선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서 한 1분 정도 둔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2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거는 엄마가 집에서 직접 끓인 육개장, 김치 약간의 엄마가 또 만들어 놓은 장조림, 귀리밥 방금 데운 건데요. 약간 햇반 돌려 먹는 느낌이 갑자기 나는데? 일단 밥부터 먹어볼게. 약간 그 꼬들꼬들한 맛이 살아있어요. 씹는 맛이 현미는 약간 거칠한 맛이 있는데 얘는 되게 찹쌀 찰지다. 귀리 맛 나? 이거 왜냐면 100% 통귀리니까. <laughs> 밥에 장조림.
냠냠냠.
내가 사실은 밥을 먹을 때가 많지 않은데 요번 기회에 엄마 밥 많이 먹겠다. 엄마가 한식을 되게 맛있게 잘해주세요.
짜잔! 오늘 저녁은 찜처럼 만든 김치찌개, 거기에 켈로그 100% 통귀리밥. 오, 이렇게 김을 넣고.
냠냠.
맛있다. 한식 먹으니까 좋네요. 빵! 아침 아침. 어제 먹었던 거 남은 거 먹어야지. 그럼 그럼. 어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맛이가 좋아. 꼭꼭 씹어 먹게 되는 게 장점인 것 같다. 점심 점심. 컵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파우치형도 있거든요. 이 파우치에 rolled oat가 들어있어서 내가 원하는 만큼 세팅을 해주고 여기에다가 똑같이 물을 맞춰서 넣으면 되겠죠. 딱 90ml를 계량할 수 있어요. 짜잔! 이렇게 계량을 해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물이 들어갔고 뚜껑 없이 그냥 돌리는 게 더 잘 돌아가더라고. 오늘의 밥 메뉴는 바로바로바로 약간 찜닭 같은 느낌인데 닭가슴살로 만든 거네. 당근은 좋아해. 당근은 넣고. 맛있다.
닭가슴살 먹는 것보다 낫지.
좀 달달해. 건강한 식단. 이게 이렇게 파우치형이니까 좋은 점이 양을 내가 또 조절할 수가 있네. 그리고 지금 그냥 밥처럼 먹고 있는데 조리용으로 쓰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볶음밥 같은 거나 국밥 막 이런 거 할 때 넣어서 먹으면 완전 맛있겠는데? 오늘은 여기다가 닭강정을 같이 먹을 거예요. 이름하여 치밥! 하지만 밥은 이 통귀리밥으로 대신하는 거지. Good idea. 그래서 오토김밥에서 그 닭강정을 시켰어요. 이거는 쌀밥 들었으니까 엄마 먹으라고 하고요. 이거를 제가 밥이랑 먹겠습니다. 확실히 밥이라 그런지 뭔가 포만감이 더 많이 가는 느낌인 건 맞아. 조금만 먹어도 배가 되게 부른 것 같아. 든든해. 오늘 점심 메뉴. 엄마가 비빔밥 재료를 같이 했어. 먹다 보니까 딱 내가 먹는 그 좋아하는 물의 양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통귀리밥을 포슬포슬하게 나물을 많이 넣고 먹을 거라서 밥양을 조금만 했어. 먹고선 부족하면 조금 더 넣으면 되니까. 짠!
짜잔. 이렇게 해서 귀리 비빔밥 이렇게 김 싸서 비빔밥 한 입. 맛있다. 일반식 먹으니까 너무 좋다. 골고루 영양소 다 먹을 수 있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녁에 엄마가 볶음밥을 해줬어요. 되게 좋다. 못 해먹는 게 없네. 마찬가지로 김을 살짝 싸서 한번 먹어볼게. 맛있다. 은근히 다이어트 할 때 나물 많이 먹고 이렇게 비벼 먹는 거 되게 좋은 메뉴인 것 같아요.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운동도 안 하고 쉬었는데 내일은 좀 움직이려고. 오늘의 밥 메뉴는 바로바로 닭가슴살 찜닭! 찜닭에 감자도 있고 하니까 탄수화물을 양을 너무 많지 않게. 그리고 물이 너무 많으면 좀 더 부드러워지고 물을 조금 덜 넣으면 더 꼬들꼬들해져요. 씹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을 살짝 자작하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 정도? 지금 딱 적당해요. 짜잔, 찜닭, 귀리밥, 닭가슴살. 어때, 취?
맛있어.
맛있어? 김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메추리알 얹어서. 주말에는 또 맛있는 일반식을 먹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녁은 갈비찜을 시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귀리밥으로 요만큼 정도. 아, 나 요즘 과자가 너무 맛있어. 도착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에 야채 많이, 고기.
밥을 안 떠다 줘?
밥을 먹으니까 이렇게 반찬을 좋아하는 걸 조금씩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다. 맨날 닭가슴살 먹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오늘은 엄마랑 김밥을 만들 거예요. 나 귀리로 처음 만들어봐. 근데 이게 약간 끈적끈적해서 잘 될 것 같지 않아, 엄마? 현미보다?
어, 현미는 잘 안
나 맛있게 싸줘. 여태까지 한 느낌은 중간에 줄리엔 다치고 우리 푸딩이가 또 아픈 바람에 솔직히 운동도 많이 못하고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살이 안 찐다? 너무 신기해. 그리고 이 통귀리 밥으로 밥을 탄수화물을 바꿨을 뿐 반찬이나 음식 자체는 외식 음식을 다 먹었단 말이죠.
영상 안 찍었지만 주말에 아침 식사로 빵도 먹었어요. 그런 거 치고는 매일 아침 몸무게가 굉장히 일정하게 딱 유지가 되는 것 같다는 게 조금 신기하고 일단. 그리고 지금 하루에 밥을 2번에서 3번 먹고 있는데 보통 3번 먹거든요. 근데 배고픈 기미가 없어. 식간에 그 배고픔을 많이 안 느끼는 거 조금 든든해서 좋은 것 같고. 여튼 그렇습니다. 아, 김밥 싸자! 잘 싸진다, 그치? 약간 끈적해서. 짠! 이거는 통귀리밥으로 김밥을 쌌고요. 참치랑 김치를 넣었어. 맛있어! 완전 아이디어다. 존맛탱인 것. 오늘 점심이 좀 늦었어요. 촬영 밖에서 나갔다 오느라고 강영 훈련사님 만나고 왔어. 우리 강아지들이랑. 그래서 거기 갔다가 좀 늦은 점심 이거 먹고 저녁에 촬영이 있어서 왠지 촬영 끝나고 좀 늦은 저녁 먹을 것 같아. 그래도 오전에 잠깐 운동했고 15분도 운동인가 싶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안 한 거보단 낫다. 오늘은 오 뜨거워. 통귀리밥하고 이거 어제 봉추찜닭 시킨 건데 찜닭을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짠! 라면 사리도 넣었고 당면 많이 먹을까 하고.
당면 참치.
한동안 밥 안 먹었었지, 그죠 엄마? 반찬 이런 메뉴 잘 안 먹었잖아 내가. 밥만 이렇게 바꿔서 한식 먹는 것도 되게 좋은 메뉴인 것 같아.
한식만 먹어 요즘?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점심은 엄마가 비빔밥에 된장찌개를 했어. 여기 고기랑 버섯. 오늘은 뭔가 가지가 맛있어 보인다. 가지, 계란 얹어서 쉐케 쉐케 돼. 나물을 넣으니까 양이 엄청 많아져. 더 적게 넣었어도 됐다. 이 식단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앞으로 이렇게 식단 좀 많이 해 먹어야 되겠다. 오늘 저녁 메뉴는 돈가스 그리고 통귀리밥입니다. 소담카츠라고 되게 유명한 돈가스 맛집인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여기 돈가스 대박이다. 크게 차이 못 느껴.
섞인 거야?
100% 통귀리.
신기해.
드디어 일주일의 실험이 끝났습니다. 오. 제가 여태까지 그 일주일 식단 실험을 하면서 이번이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끼, 세 끼 정도를 먹었어요. 제가 아침 식사는 영상에 안 담기도 했는데 보통 세 끼를 먹을 때 두 끼 이상은 무조건 한식으로 밥만 바꿔서 먹었고요. 아침은 빵을 먹을 때도 있고 통귀리밥을 먹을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실험의 의도 자체가 밥의 종류만 일반 밥에서 통귀리밥으로 바꿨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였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다른 뭐 예를 들어 반찬이나 같이 먹는 음식은 통제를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맛있는 걸로 먹었어요. 김밥도 싸 먹을 수 있었고 비빔밥도 이 밥으로 다 커버가 되더라고요. 평소에 제가 먹는 것보다 오히려 포만감이 훨씬 좋게 먹다 보니까 아, 나 이거 살 되게 많이 찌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인바디를 체크한 걸 보니까 되게 신기하게 체중이 줄었습니다. 그렇게까지 많이 줄진 않았는데 놀라운 거는 근육량은 늘고 지방은 빠졌더라고요. 개인 운동을 딱 한 번 했어요. 30분. 나머지는 저희 그 클래스 운동으로 촬영을 하면서 겸사겸사 운동을 했는데 그 정도만 했는데도 근육이 조금 빠졌던 게 다시 복구가 될 정도로 좀 효과가 좋았던 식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맛은 있는데 식이섬유 자체는 한 바나나 2개 분량, 그리고 단백질은 계란 1개 정도의 분량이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일반 쌀밥을 드시는 것보다는 확실히 포만감도 오래가고 영양 성분도 좋더라. 이 일주일 동안 화장실도 진짜 잘 갔어. 왜냐면 <laughs> 너무 잘 먹으니까. 기존의 양을 막 엄청 많이 줄이거나 종류를 제한했던 식단보다는 복부 사이즈 줄어드는 건 조금 덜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섭취량을 제한을 많이 안 했던 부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양 조절을 많이 하면 할수록 복부 사이즈는 줄어들거든요. 거기에 비례해서. 근데 이번엔 솔직히 배가 부를 때까지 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런 결과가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지금 현재 밥 위주로 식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종류를 한번 이렇게 통귀리밥으로 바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식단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처럼 이 밥 종류를 바꾸는 일반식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시면 이걸로도 식이만족도 유지하시면서 식단을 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실험을 위해서 한 일주일 정도만 진행을 했는데요. 2주 이상 꾸준히 실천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켈로그 광고주님께서 젤린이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100% 통귀리밥을 먹는 2주간의 챌린지에 도전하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을 20명을 선정해서 제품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젤린이 여러분들도 이 2주간 통귀리밥 먹기 챌린지 도전해보세요. 자세한 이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이제이는 또 다음번에 재미있는 실험을 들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